예, 시청자 여러분, 신원호 티비의 신원호입니다. 음, 오늘 저는 조금 철학적인 질문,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일찍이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했습니다. 사실 내 자신을 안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오늘날 인문학에 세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첫째는 나는 누구인가? Who am I? 두 번째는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How to live. 세 번째는 나는 어떻게 죽을 것인가? How to die. 예. 이, 이 세 주제가 인문학의 아주 큰 주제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인문학 최고의 공부라고 하는 부제가 붙은 나는 누구인가 이 책을 제가 구입해 가지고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일곱 명의 석학들이 나름대로 나는 누구인가를 발표를 하고 어떻게 살 것인가, 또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뜨거운 강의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음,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정작 첫째 질문, 나는 누구인가, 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곡을 찌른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중에서 어, 김상근 교수님께서 내가 누구인가를 성찰한다는, 내가 누구인가를 성찰한다는 것은 결국 내가 유한한 생명을 가진 인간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그래도 가장 좀 근접한 어, 답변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음. 철학에서도 어, 근원적인 질문은 나는 누구인가입니다. 독일 베를린 대학의 철학 교수를 지낸 쇼펜하우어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아무리 연구실에서 골똘히 생각해도 그 답이 나오지 않으니까 연구실 방을 튀쳐나와서 무작정 사람들이 걷는 거리를 걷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의 머리에는 온통 이 물음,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존재인가, 여기에 대한 생각만을 하면서 걷다 보니까 어, 행인과 지나가는 행인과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이 말하기를, 아니, 이 사람이 대낮에도 길을 모르시오? 예, 길을 모릅니다.
도대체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단 말이요. 예, 바로 그걸 모릅니다. 그렇게 했더니 그 행인이 이해할 수 없다는 듯이 고개를 갸웃거리며 갔다고 합니다. 철학에서도 나는 누구인가를 답을 못 주고 있습니다. 불교는 지금까지 이천오백 년 동안 나는 누구인가를 묻고 있습니다. 스님들이 동안거 하안거를 하시면서 벽을 바라보고 끊임없이 자신에게 묻는 질문이 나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곰곰이 이 질문을 생각해 보면 이 질문은 나에게 해서 답이 나올 질문이 아니고 나를 지으신 분께 물어야 그 해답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나의 생일을 물을 때에 내 자신에게 너 생일이 언제냐 아무리 물어봐도 모를 일이죠. 나를 낳으신 부모님께 어머니 내 생일이 언제입니까? 언제, 어느 때 낳았습니까? 어디서 낳았습니까? 금방 답이 나오죠. 그래서 이 질문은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물어야 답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성경적으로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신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짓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을 정복하라, 만물을 다스리라는 권세를 주었습니다. 여기에 인권, 휴먼 라이트, 여기에 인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진화론에 인권이 있습니까? 진화론적으로 보면 우리는 똑같은 짐승과 똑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창조에 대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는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창조했고 만물을 다스리는 이 권세를 부여받은 특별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독일의 법철학자 슈타르크 교수는 인권은 기독교의 빚을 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참 귀한 말이죠. 인권은 기독교의 빚을 지고 있다. 예. 기독교의 이 창조론에 그 인권의 근원이 있다고 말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집니다. 두 번째로 사람은 죄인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고, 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 여러분, 사람이 만물보다 악하고 만물은 거짓이 없지요. 기계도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전에 우리 교회, 우리 집에 어, 그 백십 볼트짜리 그 기계를 이백이십에 꽂아서 그 나갔습니다. 서비스 센터에 연락해서 왔는데 그분이 하는 말이 이게 백십 볼트인데 이백이십 볼트를 꽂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적이 없는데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기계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기계나 만물은 거짓말하지 않는데 사람은 만물보다 부패해서 많이 눈을 뜨고 거짓말하지요. 법원에 가보십시오. 제가 몇 번 할 수 없이 재판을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가서 보면 똑같이 원고 피고가 똑같이 한 사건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하고 있지요. 예, 끝까지 숨기고 하고 있지요. 예. 세 번째로 어, 이 죄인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음, 회개해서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에 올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여기 물은 세례라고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했습니다. 이 세례는 회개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물로 주어지는 의식입니다. 이 죄인이 그대로 살아서는 구원받지 못하고 회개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그리고 새로운 생명, 또 새로운 신분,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신분, 새로운 목적을 갖게 됩니다. 네 번째, 이 땅에 사는 목적은 나를 위해 죽으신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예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으니 이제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해 죽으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목적이 생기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이 땅을 떠나서는 영원하신 하늘나라 하나님의 집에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여러분, 해가 지는데 돌아갈 집이 없다고 한다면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돌아갈 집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부족하나마 나에 대한 의문이 조금 풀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부족한 것이 있으면 성경을 찾아서 창세기 일 장을 읽으면 모든 의문이 풀려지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